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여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톨스토이의 노동과 검약, 톨스토이의 노동과 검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마흔일곱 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사십칠. 예수가 말하기를 한 사람이 한꺼번에 두 마리 말 잔등에 오르거나 두 개의 활시를 당기지 못한다. 또한 한 섬김이가 두 임자를 섬기지 못하리니 한 임자를 기쁘게 하면 다른 임자는 성낼 것이기 때문이다. 이미 새 포도주를 마시기를 바란다면 묵은 포도주를 마실 사람은 없다. 새 포도주는 낡은 가죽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지 않으면 낡은 가죽부대가 찢어질 것이다. 또한 묵은 술을 새 가죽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지 않으면 술을 버리게 된다. 낡은 헝겊 조각을 새 옷에 대고 입지 않는다. 왜냐하면 찢어지기 때문이다. 말씀 사십칠은 두 가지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 가르침은 하인이 두 임자를 섬길 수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 가르침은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부대에 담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말씀은 마태오복음과 루가복음에도 나와 있습니다. 루가복음을 옮겨봅니다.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다. 한 편을 미워하고 다른 편을 사랑하거나 또는 한 편을 존중하고 다른 편을 업신여기게 마련이다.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는 없다. 예수는 또한 재물이 많은 사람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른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길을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슬기로운 사람은 하느님을 의지하지 재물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항시 나와 함께 하시지만 재물은 언제 나를 버릴지 모릅니다. 현재 미국에서 사는 부자들은 십 년 뒤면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가, 이십 년 뒤에는 사십 퍼센트가, 백 년 뒤에는 구십 퍼센트가 가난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재물 따위는 쉬이 무너지고 마는 모래성과 같습니다. 재물이 많으면 생활이 게을러지고 향락에 빠지게 되며 오만해집니다. 타인의 시샘을 받고 도적을 부르며 불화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예부터 사람이 되어야지 부자가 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조선주의 인삼장서로 크게 부유해지자 앞장서서 가난한 이들을 도와 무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던 임상옥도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재물은 물처럼 고르로리 하고 사람 속은 저울처럼 곧아야 한다. 한 부자가 예수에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고 묻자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한 것도 재물을 움켜쥐고서는 하느님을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히 하느님과 재산의 문제가 아니라 재산을 움켜쥔 채 몸나로 멸망할 것인가 아니면 재산을 버리고 얼라로 영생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는 스스로 땀 흘려 일하며 살기를 바라고 간소한 삶으로 자유롭기를 바랍니다. 그 본을 보여준 이가 톨스토이와 간디입니다. 톨스토이는 노동과 검약이 인간을 얼마나 고귀하게 하는지를 다음과 같이 역설하였습니다. 노동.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노동이다. 노동의 그 첫째는 자신이 좋아하는 자유로운 일이고, 둘째는 깊은 단잠을 선사하는 육체 노동이다. 육체적 노동은 우리를 고귀하게 한다. 게으른 사람은 존중받지 못한다. 근면한 노동 습관을 갖지 못했다면 가장 큰 불행이다. 따라서 어린 시절부터 노동하는 습관을 길러줘야 한다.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모자란다. 어떤 일을 하는가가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 자연은 쉬지 않는다. 그리고 모든 나태함에 벌을 내린다. 검약. 어린 시절엔 누구나 육체를 만족시키려고 한다. 하지만 어른이 되어서까지 그러면 안 된다. 호사스런 음식을 먹고 값비싼 옷으로 꾸미며 큰 집에 살고 재미난 오락거리를 바라면 안 된다. 만족시켜야 하는 것이 많을수록 더 큰 구속을 당하게 된다. 요구하는 것이 많을수록 자유가 적어진다.
우리의 위장은 영혼의 손발을 묶는 족쇄와 같다. 즐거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허기를 없애기 위해 먹는 것으로 그쳐야 한다. 우리는 기름진 음식이나 값비싼 옷, 귀한 오락에 신경을 쓰지 않을수록 더 많은 정신적 자유를 누린다. 육체를 돌보는 일은 필요할 때만 하자. 육체를 너무 보살피는 것은 자기 자신을 해치는 일이다. 얼번 여러분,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는 땀 흘려 일하며 간소한 생활로 자유롭기를 바랍니다. 톨스토이가 말하는 노동과 검약이야말로 하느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들의 제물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